안녕 할머니. 할머니가 이제 낚았어요. 이제 할머니요. 경쟁을 해도 이제 선의의 경쟁력으로다가 그리고 상생을 해야 돼. 경쟁력을 하면서 우리는 언제까지나 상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 땡. 그게 아니잖아요. 항상 내가 행복한 것도 공부하는 것도 돈 벌어서도 다 남주라 그래. 우리는 나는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은 나를 위해 다 그렇게 상생 공생공존하고 가게 살게 되는데 공동 운명 공동체 아니겠어요? 민족 공동체고 또 지구촌. 근데 지구촌 지구보다 큰 별이 막 어마무시한 우주에 보면은 우리 별은 지구별은 뭐 아유 세발에 사발이에요. 그 우주 넓은 공간에 보면은 참 아이러니, 아이러니컬이죠. 그것도 다 미래를 보는 분들도 이런 분들도 많으신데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그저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그런 걸 제가 함부로 이제 정치 우리가 하나님 싫어하죠. 어, 말이 능력이 있기 말이 선포를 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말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 닥쳐봐야 하루하루 사는 거지 내일 뭐 어쩌고 저쩌고 이래버리면 그게 어, 선포하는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점치는 거를 싫어하셔요. 매 순간 하루하루 하루 분량. 응? 가나안 땅도 그랬죠. 잠깐 꾸려라도 그날 그날 분량 그날 먹고 또 그날 땡치면 내일 또 주시고 그랬어. 그래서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말씀 곧 하나님 하나님 사랑이라고 이렇게 온전한 사랑 십자가 사랑 아니야. <clears throat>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다는 거 확정해 보여주신 그 십자가 사랑 예수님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다 보고 듣고 만나고 만남의 공부라고 그랬어. 만남 멘토 삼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의 멘토, 여러분은 나의 멘토. 멘토 삼고 서로 스스로 스스로 공부. 공부는 내가 바로 깨달음 아니겠어요? 깨닫는다는 건 내가 느낀다는 거예요. 느끼, 느끼지 못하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옳은 건지 그런 건지 음, 음, 모르면은 분별력도 없고 선인지 악인지 악이야 선은 그게 말씀에 다 이 말씀의 비밀이라는 건 그거예요. 말씀의 비밀도 아니야. 다 드러나 있어. 그리고 기록이 되어 있고 정인 증거 이것도 이런 거 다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도 우리는 보여주는데도 보고도 못 믿고 못 듣고 못 보고 그러는 그게 아이러니컬인데 아이러니컬인데 사실은 우리가 그냥 더하기 빼기도 하지 말고 덧셈 뺄셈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거든. 믿음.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늘 항상 이기네. 왜냐면 예수님은 진리의, 진리의 말씀만을 전해주시고 정말 사실. 왜냐면 우리가 너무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런 세상에 살다 보니 진짜 true 사실을, 진리를 어, 외면시하고 몰라하고 음, 그런 걸 봐요. 사실 팩트를. 우리 초현실주의고 사실주의 또 실용주의인데 그걸 모르니 음, 그냥 사실인 거야. 사실 팩트. 아유 참. 그래서 더하기도 빼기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더하기도 빼기도 하지 말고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바로바로 즉시로 경청, 듣고 보는 대로 순종, 순응, 순복. 아멘, 할렐루야, 샬롬. 음, 평안하시겠죠. 평안해, 평안해야지, 편안해야지, 안전해야지 사람이. 의식주, 그걸 이제 감사로. 의식주만 해결되면 우리가 감사한 거지. 그 이상 그 뭐 바라겠어요. 천년 만년을 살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못 먹고 못 입고 못 집이 이런 걸 기본적인 걸 이런 걸 다 중심으로다가 음.